음. 음. 또 토꾸야? 토꾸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음. 다 이렇다던데. 스프린트 있으니까. 음. 어떻게 다 대린인 것 같은데. 과장이 돌리겠죠? 유대감 안 꼈는데. 흠흠. 온다고? 어허. 음. 어디야? 보여줘요. 기억니은 중이죠? 무조건 보여줘요. 죽는단 말이야, 무조건. 그냥 무조건 죽는단 말이야. 음, 바로 싸줘요. 일단 일 스택. 나이스, 이 스택. 음흠. 아주 좋아요. 이 스택. 자, 삼 스택 가자. 그래, 이렇게 되면 이제 토꾸가 힘들죠? 땜장이, 땜장이. 야, 이거 힘들어. 이건 못해. 음, 너 벽 쪽에다 놓으면 안 돼. 내가 못해줘. 근데 여기서 내가 캠핑? 캠핑한다고? 그럼 이거 돌리죠. 한번 돌려야지 뭐. 음, 돌리고. 야, 진짜 더럽게 하네. 어, 어떻게 발전 돌려야지.
바로 켜요. 어어어, 바로, 바로 보아, 바로 보아. 상남자. 네, 바로 상남자. 여기서 내가 칼질 성공하면 되죠? 오케이, 풀 스택. 일단 풀 스택. 못 찾죠? 못 찾죠? 음, 어차피 칼질 맞추면 되죠? 제발! 탓! 그렇죠? 게임 개 안 터졌죠? 개꿀. 야, 풀 스택 개꿀. <laughs> 스택 잘 먹고 갑니다. 아, 스택 잘 먹고 가죠? 어, 완벽합니다. 완벽하죠? 넘겠죠? 어허. 에이, 안되죠. 음, 안되죠. 절대 안되죠. 음, 잘한데 오늘 한마디 또라 티로 티로 또로 티로로로로. 음, 절대 안되지, 절대 안되지. 어, 스택 잘 먹고 간다. 음, 나이스 칼질? 음, 이렇게 돌면 되죠. 아, 일단 한 바퀴, 일단 두 바퀴, 세 바퀴 쭉쭉 돌아줍니다. 아, 세 바퀴 쭉쭉 돌아줘요. 세 바퀴 쭉쭉 돌아주고 바로 기, 바로 싹 꺾이게, 싹 꺾이게 바로 달려줘요. 음, 음, 음. 첫! 아! 망했다 이거. 와, 이게 응틀넘기 안 된다고? 이런 씨. 까비. 자이씨. 걸리겠죠? 이런 된장. 음흠. 아, 매질하죠? <laughs> 캠핑하겠죠? 아, 판자 다 쓸걸 그냥. <laughs> 자, 노인칼? 아, 룰? 널. 개웃기네. 아, 돈 많이 벌었죠.
아, 왜, 왜, 왜? 아, 왜? <laughs> 원한 있어? 눈뽕. 지금 뽑아. 아이, 바보야. 버티긴 할게. 근데 나 점수 많이 먹었는데. 난 안 나가도 점수 많이 먹는데. 어? 나가요, 바로. 나이스! 나이스! 야, 이 신나이스다, 이거. 야, 출구 열었냐? 나이스. 야, 이 신나이스. 야, 멋있었다. 아이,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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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이거를? 에헤, 나이스. 이게 캠핑, 캠핑의 후회죠. 어, 겁나 티빙 해줘요. 에헤. 야, 완전 화나죠? 완전 화나죠. 어, 저 걸렸는데? <laughs> 내가 걸렸는데? 어, 나갔네. 음. <laughs> 다 나갈 수 있죠? 나에서 올탈출.